안녕하세요. 저는 성동구 행당동에 살고 있는 문청언입니다. 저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여러 사람들과 같이 다양하게 다양한 경험을 통하면서 어울려 살고 싶어가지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그것은 우리나라에 이제 컴퓨터가 최초로 들어왔을 때 사대 통신 천리안이라든가 하이텔, 나우누리 이런 사대 통신을 할 때 썼던 채팅명입니다. 그러니까 길가에 떠있는 구름, 그러니까 내 인생이라는 여정의 구름처럼 흘러가면서 자유롭게 살고 싶다는 뜻에서 그때 최초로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길을 구름처럼 떠다니겠다. 그 보통 아침에 기상 시간이 다섯 시입니다. 다섯 시에 일어나면은 이제 응봉산에 올라가 가지고 거기서 이제 가볍게 운동을 하고 여섯 시서부터 응봉산에서 배드민턴 치시는 분들하고 같이 배드민턴을 운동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들이 볼 때는 바쁜 것 같은데요. 일상의 틀에 짜여 있는 겁니다. 어, 원래는 제가 고향이 미아리입니다. 미아리인데 결혼하면서 이제 잠실로 우선 일하러 가가지고 잠실로 살다가 집사람이 성동구로 발령이 나는 바람에, 아, 집사람이 편한 것이 좋다. 그래서 성동구로 와가지고 정착한 것이 지금 현재까지 왔습니다. 어, 제가 성동구에 처음 이사 왔을 때 느낀 점은, 아, 교통의 중심지라 교통이 편리하다. 서울 시내 어디든지 내가 빠른 시간 내에 갈 수가 있구나. 좋다. 그런 느낌밖에 없었습니다. 아, 차츰 살아가면서, 어? 예전에 살던 데보다 성동구가 사람들이 정이 많네? 어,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사람들 많으니까 오래 살아야 되겠네? 그런 느낌을 받았고, 그리고 요즘 들어서는 성동구가, 어? 주민들을 위해서 너무 잘해주네? 경험도 하게 해주고, 불편한 건 바로 해결을 해주고, 가장 큰 거는 내가 이제 우리 아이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은 이런 얘기를 해요. 다른 구에서는 어떤 불편한 게 있으면은 올리면은 대답이 없대요. 근데 성동구는 딱 올리면은 삼십 분도 안 돼서 구청장이 에스엔에스에다 올려서, 아, 이거의 해결 방법은 이렇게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A를 해결하고 B를 해결하고 C를 해결하는 데 간에 걸리는 시간은 삼십 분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삼십 분 정도 기다리시면은 조치가 될 테니까 믿고 기다려 주십시오. 즉 문화의 성동, 협치, 소통, 어, 그게 너무 잘 돼 있구나. 앞으로는 더욱더 사람들이 살기 좋아지겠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소방관 생활을 하면서 예, 장마라든가 비가 오면은 예전에 옥수동 같은 경우 옥수동 금호동 쪽에 낡은 집들이 참 많았습니다. 비가 오면 막 벽에 금이 가고 그런 집들이 현장을 출동을 했다가 그걸 보면은 그 다음날 직원들하고 같이 가서 시멘트하고 모래를 사가지고 담장 보수도 해주고 어, 그, 그런 일들을 좀 했습니다. 끼리 가면은 그쪽에 도움이 되니까 그쪽에서 이게 올라왔을 때 그냥 가서 하고 싶더라고요. 원래는 소방관이 꿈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제 군인 또는 학교 선생님의 꿈이었습니다. 다양한 재주를 가졌는데 주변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재주 많은 사람이 밥 빌어 먹는다고, 어? 한 군데 정착하라고, 이제 공무원 시험을 봐라. 그래서 이제 합격을 한 다음에 또 집사람도 또 그에 같이 임용되면서 같이 만나가지고 결혼도 하고 그러면서 현재, 현재까지 살고 있습니다. 기억에 남는 것은 세 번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강남에서 사람들 지하실에서 화재가 났는데, 화재 현장에서 이제 불을 다 끄고 나왔, 나왔다가 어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재확인한다고 들어가는 와중에 유독가스를 좀 마셔가지고 좀 정신이 혼미했던 적이 있었고요. 두 번째 기억에 남는 것은 강동구에서 있었던 화재인데 온갖 전선줄들이 다 뒤엉켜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 상태에서 앞이 안 보이는 상태에 그 전선줄들이 막 몸에 걸려가지고 나가려고 하는데 걸리니까 몸이 나오지 못해가지고 그걸 일일이 다 제거를 하고 나왔을 때 조금 저걸 했었고요. 그러니까 이 현장이라는 것입니다. 항상 불확실성의 연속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화재가 났다 그러면은 그 화재 현장을 알 수가 없어요. 현장에 도착하기 전까지는 그게 단순한 화재인지 아니면 그 안에 공장이 있어가지고 유독물질이 있는지 아니면은 인명구조를 해야 될 사람이 있는 상황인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갈 동안, 가는 동안은 항상 두려움과 긴장 속에 출발을 합니다. 자, 제발 큰 건은 아니기를. 그래서 현장에 도착해가지고 아, 다행히 사소한 불이네. 빨리 하면은 빨리 끝나는 거고, 큰 불 같으면은 바로 이제 지원 요청해가지고 같이 협업을 해서 합니다. 그냥 무조건 뛰어들어갔습니다. 좀 성격이 좀 급해서 그런 것도 있고, 뭐 남들이 얘기하기로는 뭐 불잡이라서 그렇다고, 예, 불만 보면 들어가서 어, 꺼야 되는 숙명 같은 거.
저는 그렇습니다. 행복이란 게 행복이라고 정의된 건 없다고 봐요. 지금 내가 이 상태에서 행복하다, 또 다른 일을 했을 때 행복하다기보다는 좀 더 많은 경험과 겪어가면서 그중에서 내가 즐거우면은 행복은 자연적으로 따라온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이십오 년도의 목표를 사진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일상 사진과 풍경 사진, 인물 사진에 주력해가지고 그 하나하나의 디테일한 사진을 한번 작품으로 남겨보고 싶습니다. 어, 말로 할 수 없어 찍은 사진. 어, 사진 한 면에 한 귀퉁이에 손 하나, 아니면 발자국 하나, 건물의 귀퉁이 하나 찍으면서 거기에 그 여백에다가 저 작가의 마음을, 어떤 마음이 담겼을까, 어떤 마음으로 이걸 찍었을까, 그 책을 보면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좀 모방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사진을 찍어보고 싶습니다.
Community Media Network. M V P.